뽀로로를 한번 재워보도록 합시다. 뽀로로도 잘 자. 아, <laughs> 귀여워. 와, 대박이다. 안녕하세요, 은우입니다. 오늘은 또 제가 또 무엇을 할 것이냐면은, 오늘은 제가 또 이걸 파버렸지 뭐예요. 네, 바로 이 쿠키인데요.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못 참고 이것도 만들어 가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. 마침 제가 크로와상 시리얼 만든다고 생지를 샀었잖아요. 이 생지로 곰돌이가 이불 덮고 자고 있는 이 쿠키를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이게 재료 중에 초콜릿이 필요한데 집에 초콜릿이 없네요. 얼른 초콜릿을 사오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또 날씨가 또 오둑오둑하네요. 이놈의 날씨는. 일단 재료는 첫 번째로 초콜릿, 페이스트리용 생지, 그리고 곰돌이 쿠키를 샀습니다. 제가 요것도 샀지만 이번에 색다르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뽀로로 <laughs> 뽀로로 쿠키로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가져와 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곰돌이하고 뽀로로를 이불에 한번 재워보도록 할게요. 침대에 한번 눕혀보도록 합시다. 일단 생지가 아직 덜 녹았네요. 얘가 녹아야지 떼질 텐데. 너무 시게 다 붙었어. 자, 틱톡 좀 보니까 녹아가지고 떼볼게요. 이게 왜 서로 붙어있지? 오. 이게 제가 생지를 꺼냈다가 한 번 더 얼려서 이대로 굳었나봐요. 한 장씩 안 떼지네. 큰일 났어. 이 많은 생지 이거 다 어쩔 거야. 하나는 살렸다. 오! 두 개 살렸고요. 오, 오케이. 아, 일단 요 4개로 한번 만들어 봐야겠네요. 이 페스트리 모양이 좀 그렇긴 한데 어쩔 수가 없어. 자, 일단 곰돌이. <laughs> 아니, 곰돌이가 되게 깨가 박혀 있어서 얼굴이 약간 변형되어 있네. 애들이 되게 고생을 많이 한 듯한 얼굴을 가지고 있어. 일단은 첫 번째로 초콜릿을 깔아줘야 돼요. 초콜릿 이렇게 두 개 깔아줘야 되나? 이렇게 가지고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맞나? 한 개만 하는 거네요. 이렇게 해서 덮어줄게요. 잘 자. 아이고, 잘 자. <laughs> 아, 귀여워. 하고 이제 포크로 이걸 눌러줘야 돼. 이렇게.
얼추 모양이 그래도 나오긴 했다. 뭔가 안 예쁘긴 한데 근데 이게 여기 붙겠는데? 오, 벌써 붙었네. 다시 식용유. 베이킹은 손맛이야. 안돼. 모양이 엉망되고 있어. 어떡해? 안돼. 일단 안착했어요. 여기 전분을 좀 깔아줘야겠다. 아이고 이거. 자, 여기다가 이렇게 깔아주고 얘를 이렇게 옮기면은 yes! 이거지 이거지. 자, 이렇게 하면 좀 안전할 거야. 다음 쿠키 입장. 잘 자라. <laughs> 이 정도면은 잘 자라는 게 아니고 묶어두는 수준 아니야? 손으로 들고 해줘야겠어. 이렇게 눌렀을 때 어떻게 구워질지 좀 궁금하긴 하다. 오케이. 자, 그 다음은 뽀로로를 한번 재워보도록 합시다. 뽀로로 친구 나와주세요. <laughs> 뽀로로는 좀 크네요. 반죽을 조금 늘려봐야겠어. 오케이. 자, 뽀로로는 초콜릿도 큰 걸로. 뽀로로도 잘 자. 뽀로로 표정이 별로 안 좋아요. 뭔가 입마급 해놓은 것 같지 않아? <laughs> 미안해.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. 뽀로로야, 잘 자. 그 다음 우리의 희생양은 이 친구 이름이 뭐더라? 이 악어 친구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그럼 다른 친구로 해야겠다. 크롱, 크롱. 아, 이름 생각났으니까 이 친구로 할게요. 크롱이 잘 자. <laughs> 오, 크롱이한테는 이불이 좀 얇네요. <laughs> 품질이 별로 좋지가 않네요. 자, 이렇게 내 친구들을 한번 재워보도록 할 건데 이 친구들도 역시 계란물을 발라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자, 계란물 발라줄게요. 자, 더 따뜻하게 해줄게. 바르면 더 잘 굽히겠지? 너네도 발라줄게. 크롱이는 이불이 얇으니까 좀 더 많이 발라줄게. 아니, 그 사람이 만든 건 되게 예쁘게 잘 만들었는데 내가 만드는 건 약간 지옥에서 온 것 같지?
지옥에서 온 곰돌이와 뽀로로 성능 세트.
자, 됐습니다. 이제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. 이대로 모양이 유지가 될지 한번 지켜봐주세요. 160도에서 구워야겠다. 15분 구워보도록 할게요. 그럼 좀 이따 봐요. 잘 굽히거라.
A few moments later.
다 됐어요. 틱톡 보고 있었는데 시간이 확 지나가 버렸네. 내가 확인도 못했어. 오!
지옥에서 온 비주얼이 되어버린 것 같은데 일단 확인을 한번 해보죠. Wow, wow, wow. 일단 그릇으로 한번 옮겨볼게요. 일단 곰돌이 친구는 아주 예쁘게 잘 굽혔어요. 이거 봐. 아, <laughs> 귀여워. 그리고 나머지 곰돌이도 꽤 준수하게 굽혔어. <laughs> 근데 크롱이도 생각보다 뭐 괜찮네요. 잘 굽혔어. 근데 <laughs> 뽀로로가 잠자리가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나봐요. 화가 나서 일어났어. <laughs> 많이 빡쳤나봐요. 그래도 뭐 생각보다 곰돌이가 비주얼이 잘 나온 것 같은데. 아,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다. 이걸 같이 먹을 우유를 가져오도록 할게요. 우유. 아우, 난 우유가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몰라. 그럼 이 곰돌이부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너무 귀엽지 않아? 이거 제가 이 포크 누른 모양이 이렇게 그대로 아직 남아있네요. 이렇게 나오는구나. 귀여워. 계란물을 발라서 이렇게 색깔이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것 같아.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크로와상 시리얼 만들 때랑 같은 생지라서 맛이 좀 비슷할 줄 알았는데 이게 초콜릿이 들어가니까 전혀 다르다. 생각보다 색다른 느낌이에요. 그 다음에 이번에 크롱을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건 얇아서 좀 더 바삭바삭할 것 같아. 와, 대박이다. 제가 이거 따로 설탕을 막 넣고 그러진 않았거든요. 근데도 이제 초콜릿이 들어가니까 간이 딱 맞아. 바삭바삭하면서 안에가 이제 촉 하니까 너무 맛있어. 그냥 화난 뽀로로도 한번 먹어볼게요. 아주 풍부해. 내 생각에 이 생지가 다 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나는 숟가락만 얹이긴 했지만 내가 요리한 거긴 하죠. <laughs> 양심 개 없어. 네, 이렇게 오늘 침대에 누운 곰돌이 쿠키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. 너무 귀여우면서도 너무 맛있어서 너무 좋네요. 이 생지로 다음에 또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이미 생을 다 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이거 한 번에 다 구워볼까요? 그럼 어떻게 될라나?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, 여러분들. 안녕!